안녕하세요, 이주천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다들 잘 지내셨는지 궁금한데, 저는 곡을 많이 쓰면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기회가 오길 기다리며 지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 앞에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은 이주천 탐구 영역 이라는 질문지를 풀게 될 건데 잘 풀 수 있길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네, 이제부터 이주천 탐구영역 문제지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험지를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아마 고1 때인가 중3 때일 거예요. 과연 제가 다 풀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해주세요. 성명은 쓸 수 있어요. 이거는 학생 때도 잘하던 거예요. 이주천. 그리고 수험번호는 저는 92년생 4월 17일 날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천의 한자와 뜻을 적어주세요. 첫 번째 문제부터 난관이네요. 우선 주는 기둥주예요. 근데 제가 한문을 맞게 쓴 건지는 사실 확실치 않습니다. 천은 하늘천입니다. 하늘천. 그래서 뜻은 하늘을 받치는 기둥인데요. 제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저는 어릴 때부터 그래서 이 이름에 대해 자부심이 엄청 강했거든요. 두 번째 문제, 이주천의 MBTI로 옳은 것은? 이거는 제가 풀 때마다 고민이에요. 왜냐하면 전 모르거든요. 우선 I는 확실해요. 내향적인 건 확실합니다. 이 다음이 문제인데 INFJ였던 것 같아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저는 그 내향 외향 말고는 그 뜻을 잘 모르긴 합니다. 세 번째 문제, 이주천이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부른 곡이 아닌 것은? 이건 제가 알아요. 제가 유튜브에 곡을 올릴 때 나름대로 엄선을 해서 부르거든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1번 Photograph, 이거는 코디 프라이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부른 노래인데 이 곡은 불렀고요. Man in the Mirror, 이거는 제 오랜 친구이자 가수인 치로라는 친구랑 마이클 잭슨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네 번째 곡 Heartbreak Boulevard, 야, 이 곡 정말 좋은 곡인데 아쉽게도 이 곡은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부르지 않았습니다. 불러야 하는데. 그래서 3번 문제의 정답은 4번 Heartbreak Boulevard입니다. Heartbreak Boulevard 한번 짧게 불러드리고 갈까요? 유튜브에 없으니까.
아, 진짜 오랜만에 부르는데 California breeze, it don't put my mind to ease. Only you hold the key. 뭐 이런 노래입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4번 문제 바로 갈게요. 다음 빈칸 안에 들어갈 모든 숫자를 더한 값은? 수학 문제네요. 이주천의 생일은 92년 4월, 아까 풀었죠? 17일입니다. 이주천은 2000 땡땡년 첫 디지털 싱글 Call Me Now를 발매했다. 2022년 발매를 했죠. 이주천이 국민 가수에서 리얼리티를 부른 회차는 1회 방송입니다. 네, 이건 제가 정확히 기억을 해요. 엄청 긴장했었거든요. 제가 잘 불렀는지 못 불렀는지 기억도 안 나고. 이주천은 과거 슈퍼스타 K 시즌 땡에 출연했다. 저는 슈퍼스타 K 시즌 7에 출연했어요. 이 숫자를 다 더하면 47이네요. 4번 문제의 정답은 3번 47입니다. 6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적으시오. 이주천은 양손을 모두 사용하는 양손잡이다. 밥을 먹을 때는 땡잡이이며 글을 쓸 때는 땡잡이이다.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쓰면서 힌트를 좀 드렸는데 글을 쓸 때는 확실히 왼손잡이입니다. 그리고 밥을 먹을 때는 오른손을 더 많이 쓰긴 해요. 그래서 오른손잡이라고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왼손도 쓰긴 합니다. 저는 밥 먹을 때 양손잡이에요. 7번 문제 갈게요. 7번 이주천의 영어 이름으로 알맞은 것은 1번 잭슨 아니죠. 2번 제이든 비슷한데 아니죠. 3번 조슈아 아닙니다. 4번 제이, 5번 저스틴. 정답은 4번 제이입니다. 근데 제이라는 이름이 언제 생겼냐면 8살 때 한국에 돌아와서 부모님이 영어 학원을 보냈는데 거기서 출석 체크를 하는데 자꾸 J를 찾는 거예요. J, J 있어? 하는데 저는 J가 아니었죠. 전 J라는 이름인지도 몰랐는데 제가 주천인데 이상하게 계속 J라고 하니까 계속 대답을 안 했죠. 근데 이제 남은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저한테 되게 다그치셨었거든요. <laughs> 너 이름 J인데 왜 너 J 아니냐고 인정을 안 하냐. 그래서 저는 내 이름이 J 아닌데 왜 내가 이걸 인정해야 되냐 하면서 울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학원은 영어 이름이 있어야 하는 학원이었고 부모님은 얘가 영어 이름이 주천인데 계속 영어 이름이 있어야 한다고 하니까 아빠가 어렸을 때 미국에 사셨었거든요. 그래서 아빠 어렸을 때 이름이었던 J를 따서 제 이름도 J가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J Junior이죠. 미국에선 아빠 이름을 따면 Junior이라고 부르거든요.
9번 문제. 다음은 어떤 노래의 가사이다. 이 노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게 Call Me Now네요. 제 싱글. 2022년 7월 1일 발매됐다. 와, 이거 어렵다. 2번 이주천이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이다. 3번 First Digital Single Call Me Now의 첫 번째 수록곡이다. 4번 이 노래의 제목은 Heartbreak Boulevard이다. 5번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에 이주천이 직접 출연했다. 정답은 5번이네요. 뮤직비디오에 제가 출연한 건 맞고요. 10번 문제 갈게요. 10번 다음 사진은 이주천이 직접 쓰는 프로필 2편 중 한 장면이다. 이주천이 언급한 나의 보물 1호로 옳은 것은? 이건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작업실, 기타, 기타도 소중하죠. 시계는 확실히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시계가 없거든요. 스마트폰도 확실히 아니에요. 제 스마트폰은 완전 박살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5번 비틀즈 앨범도 아니에요. 그래서 1번 작업실, 2번 기타 중 하나인데 아마 작업실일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당시에 막 작업실을 마련을 했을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요새 곡을 쓸 때 정말 중요한 저의 요소 중 하나가 제 작업실이거든요. 아래는 스토리앤플러스 포스트 내용 중 일부이다. 아래 빈칸에 들어갈 말을 적으시오. 이건 모르겠는데. 몽글몽글한 땡땡을 연상시키는 화이트룩. 하얗고 몽글몽글한 거는 뭐가 있을까요? 구름. 근데 구름은 여기 끝에가 보시면 몽글몽글한 를이거든요. 구름이면은 을이잖아요. 그러니까 구름은 아닌 것 같고, 또 몽글몽글하고 하얀 게 뭐가 있을까요? 마시멜로가 있죠. 몽글몽글한 마시멜로를 연상시키는 화이트룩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이주천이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을 적으시오. 제가 싫어하는 음식이 많지 않은데 뭘까요? 이주천이 좋아하는 음식은, 이건 확실해요. 고기입니다. 저는 고기를 좋아해요. 이주천이 싫어하는 음식은, 함께 고민을 한번 해볼까요? 확실히 야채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싫어하진 않아요. 찾아서 먹지 않을 뿐이지.
제가 싫어하는 건 찐 야채인데 아시죠? 찐 야채를 찐 거. 우선 찐 야채로 한번 가볼까요? 찐 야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찐 야채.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주천 탐구 영역을 푼 소감을 작성하시오. 아, 서술형이네요. 제가 서술형은 잘합니다. 이번 시험지를 풀면서 그냥 저라는 이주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디지털 싱글 냈던 것도 그렇고 여태까지 찍었던 영상들도 그렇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있고 어떻게 앞으로 해야 더 잘할 수 있을지 이런 생각도 들고 여튼 오랜만에 팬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라도 설 수 있다는 게 참 고마운 것 같습니다. 네. 내 자신을 되돌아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이주천 탐구 영역 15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은 몇 문제를 맞히셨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두 문제는 틀렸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오, 잘한데. 카페라떼. 아, 카페라떼도 를이 되네요. 14, 12. 네, 이렇게 해서 이주천 탐구 영역 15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제가 봐도 진짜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는데 여러분들 잘 푸셨을지 궁금하네요. 저보다 많이 맞히신 분도 과연 있으실까요? 계신다면 축하드립니다. 제 생일을 기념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고 여러분께 인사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는 더 많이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저도 곡을 많이 쓰고 있고 노래 연습도 많이 하고 있고 그 기회가 오면 언제든지 붙잡을 이주천이 될 수 있도록 노력 중이니까 여러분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